아, 간지러워. 몰라. 너무 간지러워. 세상 어떡하지. 간지러워. 인스타에 존잘 트레이너 댓글 달았던데 무슨 관계인지. 누군데? 존잘 트레이너가 아이디가 뭐야? 트레이너가 선물 줬다고? 아, 동생 동훈이. 동훈이라고 있어, 동생. 아, 내 스토리에 올린 거? 나보고 근육통 풀라고 그거 보내줬잖아. 우리 또 애기가. 그거 마사지 기구야. 성인용품 아니고. 보여줄까? 뭔지? 이거잖아. 이거 선물해줬어. 간지러워. 어머나, 어머, 어떡하면 좋아. 여기 왜 이렇게 간지럽니? 간지러워. 몰라. 너무 간지러워. 세상 어떡하면 좋아. 간지러워. 두개골이 다 울리는 느낌이야. 두개골이 다 울려. 어머 세상에. 어머, 어머. 우리 집이 흔들리고 있어. 개 시원해. 어머, 어떡하면 좋아. 이게 또 다른 걸로 갈아 낄 수가 있더만. 어지러워. 이건 뭘까? 이건 뭐지? 오, 존나 시원해. 어머, 뭐야 이거. 어머나, 어머, 최고야. 어머, 이게 바로 그, 어머나. 내 얼굴이 다 떨려 지금. 얼굴 살이 다 떨려. 이거 얼굴 처지는 거 아니니? 아, 오, 오, 존나 시원해. 너무 시원해. 아, 씨발. 대가리는 안 되는구나. 이거 나, 야. 이거 나 PT 한다고 그러니까 근육 풀라고 동생이 사줬어. 너무 시원해 이거. 최고야. 지금 여기 어깨에 딱 이렇게 넣어가지고 하니까 <gasps> 오, 존나 시원해. 미친 것 같아. 진동 쩔지? 이게 1단이야, 1단. 30, 이게 최고가 30이거든, 30? 최고가 30. 오, 30은 너무 아파. 1로 써도 떡떡 나가져 빠져. 너무 시원해. 앞에다가 다른 거를 달면 죽이겠네. 미친 거 아니야? 다른 거? 이건 뭘까? 이게 뭘까? 왜 이게 들어있는 거지? 이게 뭘까? 이게 뭐지? 조그만 거 어디다 쓰라고 여기다 준 걸까? 뭘까 이게? 이게 뭐지? 손바닥 지압? 나한테 이런 선물을 한 건 뭔가 약간 나한테 은연중에 어필한 거 아닐까? <laughs> 오, 여기다. 시원해. 미친 것 같아. 어머나 세상 어떡하면 좋아. 어머나, 여기가 홍콩이구나. 어머, 너무 시원해. 아무튼 시원하긴 하다. 시원해. 이 선물 받았어. 땀나. 마사지 했는데 이렇게 땀날 일이니? 뭐가 묻은 거야? 마사지 했는데 이렇게 땀날 일이야? 세상에 더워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
꽃자.